자, 폴라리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폴라리스오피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시세가 아래로 좀 많이 하락세가 나왔다가 최근에 이 GPT 스토어 때문에 굉장한 상승력 보여주고 있어요. 거의 뭐 대장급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죠. 자, 아마 많은 분들이 고점에서도 따라 붙으셨을 거고 바닥에서 이제 또 매수해서 언제 어디서 어떻게 팔아야 되고 아니면 더 가지고 가도 되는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겁니다. 자, 오늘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왜 여전히 매도를 진행하면 안 되고 홀딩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오늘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찍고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폴라리스오피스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자, 앞전에 주가를 끌어올렸을 때 당시에 자세히 보시면요. 특정 구간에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주고 있는 모습들이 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결국 거래대금들이 증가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폴라리스 오피스를 찐으로 누군가가 계속 물량 받아내면서 매집을 해왔다는 거죠. 자, 그리고 중간에 또 낙폭이 한번 나와요. 낙폭이 나올 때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밑으로 훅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최근은 또 급격하게 대금들이 터지면서 위로 올라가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주가가 밑으로 빠질 때랑 이렇게 박스를 쉬어갈 때 대금들이 줄었다라는 것은 그만큼 폴라리스 오피스를 시장에서 매도하는 금액들이 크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앞전에 들어왔던 큰손들 물량, 중간에 들어왔던 큰손들 물량 자체가 여기서 오히려 매도로 대응을 전혀 안 하고 물량을 그대로 가지고 있었다는 소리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나서 분명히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쉰다거나 단기 낙폭이 심하게 나오면은 개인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공포심에 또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나오는 매물을 재차 이런 바닥에서 다시금 사가지고 더 위로 올려버리는 겁니다. 결국 큰손들이나 여러분들이나 매수를 하는 이유는 동일합니다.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수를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전히 물량 나가지가 않았다면 그만큼 폴라리스 오피스의 시세가 더 위로 분출이 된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최근의 급등력에서도 물량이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전혀 잡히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홀딩을 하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고, 자, 막상 여러분들이 이런 경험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폴라리스오피스 어디서 살지 매번 이렇게 보고 있다가 못 사고 나중에 결국 사면 이런 고점, 그리고 낙폭 맞는 경험들 굉장히 많이 하셨을 겁니다. 자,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안 되고 항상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바닥에서 어떻게 해서든 폴라리스 오피스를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한 부분들이고요. 자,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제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아마 1월 들어서도 그렇게 매매하기에 쉬운 시장이 절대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오늘 같은 경우도 전일 CPI가 좀 예상치를 소폭 상회를 하면서 일단은 오늘 코스닥 쪽에 좀 낙폭 또한 굉장히 강하게 나와주고 있고, 또 최근 중동 불안감 또다시 오늘 조성이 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래서 굉장히 매매하기 까다로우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런 만큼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이 당일 급등 수익, 제가 현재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검색기를 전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배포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옆에 보시면 제 텔레그램방 채널이고요. 여기에 제가 총 5가지의 자료들을 공유를 해놨어요. 첫 번째가 지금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당일 급등 검색기 해당 파일 올려놨고요. 밑에 4가지는 현재 여러분들이 충분히 공부할 수 있는 자료 또한 제가 업로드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 검색기에 포착된 종목들 보시면 흥아해운을 시작으로 뉴로메카까지 포착이 됐고요. 자, 보통 지금 흥아해운이 상한가 달성을 했고 에코앤드림이 상한가, 나머지 세 종목도 전부 20% 이상 급등세를 연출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해당 검색기 뭐 20% 넘는 구간에서 종목도 포착되는 거 아니냐? 절대 이게 아닙니다. 자, 해당 검색기는 여러분들 장 초반부터요, 5%권에서 적합한 종목들이 검색기에 포착이 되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력으로 쓰고 있는 만큼 90% 이상 승률 무조건 나옵니다. 자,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10종목이 해당 검색기에 포착이 됐으면 10종목을 여러분들이 동일 비중으로 매수를 했을 때 아무리 못해도 9종목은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생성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나는 뭐 이 검색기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절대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게 그대로 수식값 적어놓은 걸 여기 파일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다운만 받으셔서요, HTS, MTS 어디든 다 호환됩니다. 이 점 꼭 참고를 하면 되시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만 당부드리고 싶은 말은 해당 검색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는 거지, 해당 검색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아는 지인한테 배포를 한다든지 절대 이렇게 진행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점만 꼭 여러분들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렇게까지 강력하게 상승해주는 이유에 있어서는 이 GPT 스토어 관련한 모멘텀이 지금 붙어가지고 엄청난 파급력으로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또 거의 대장급의 수혜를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그러면 지금 이 모멘텀이 끝나지 않았다는 명시하에 볼 때 꼭지에서 만약에 내가 매수를 했어도 절대 지금 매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왜? 물량이 나가고 있는 모습들이 없잖아요. 결국 지금 GPT 스토어에 이번에 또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 가이드 챗봇을 등록을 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오픈 AI 인공지능 챗봇 거래 플랫폼인 이 GPT 스토어에 자사의 가이드 챗봇을 등록을 한 상황이고요. 이 GPT 스토어 같은 경우는 앞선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챗 GPT 기반의 맞춤형 GPT를 만들어 가지고 그것을 공유를 하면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온라인 장터 플랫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특정 영역에 이 특화된 GPT를 모아서 볼 수가 있고 사용자 규모에 따라서 그에 따른 수익도 얻는 규모가 달라지겠죠. 자, 그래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가 지난해 출시한 부분들이 국내 최초 오피스 AI 기술력을 기반으로 이 개발 툴을 확장을 하고 이 GPT 스토어에 다수의 챗봇을 서비스한다는 계획성까지도 지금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계획성이 지금 실현이 되려고 최근에 리노스 그룹을 인수를 했잖아요. 리노스가 데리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가 파워보이스 기업이잖아요. 이 기업이 음성 인식 관련한 기업인데 해당 기업을 폴라리스 그룹주가 인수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명백히 알 수 있는 부분들은 아, AI 쪽에서 사업력을 경쟁력 강화를 하려고 하는구나라는 것을 명시를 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보시면 세력 진입 여부, 빨간색이 폴라리스 오피스를 담고 있는 메이저들의 물량, 반대로 파란색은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들이에요. 자, 그럼 여러분들 눈으로 놓고 보셔도 아직까지도 들어와 있는 매집 물량의 강도가 월등히 강하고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 이 물량들 재다 나가기 전까진 계속해서 시세를 위로 끌어올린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 결국 지금 7,720원이라는 이 신고가가 절대적인 신고가 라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새로운 신고가를 분명히 써 내려간다는 소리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아무리 꼭지에 매수를 했어도 결국에는 여러분들 또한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다는 결론이 형성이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뭡니까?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한테 꼭 필요하고요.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아마 이 부분 관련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서 제가 짧게나마 1분 정도 왜 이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2023년에 이 HBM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10명 중에서 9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2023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2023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2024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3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BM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13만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BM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3번 넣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2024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2023년에 했던 실수를 100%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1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도 이제는 해당 화살표 자리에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1월달도 깔끔하게 두 종목 확실하게 수익을 실현을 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하셔서 더욱더 수익을 쌓아 나가셔도 됩니다. 자, 별도로 1월이 마무리가 되기 전까지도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 도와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와 당일 급등 검색기, 이 두 가지만 있으면 나머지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럼 폴라리스 오피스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우리가 2024년 1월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 테니까요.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